뭐 이런 걸 시키고 난리야.
귀찮아. 시스템도 모르고. 약관을 언제 다 읽고 있어.
약관을 왜 읽어?
약관을 읽어야 가입을 하지. 거기 뭐가 있을 줄 알고.
미친놈인가?
파도 좀 타봐.
어?
그거 있잖아. 일촌 파도 타기 하는 거.
일초. 아니, 파도가 아니라 팔로우고요. 아, 근데 걔네들이 이 사람을 팔로우 했을 것 같지가 않은데. 일단 이 학교 학생을 찾아보자고. 여기 남자애들이 있는데. 남자애들 맞지? 상준 킴?
김상준.
왜 맞아?
찾았다.